안녕 여러분, 린카TV의 린카입니다. 오늘은 단짝이라는 것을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 소원나무 짜잔. 망했다. 이상하게 됐어 내 캐릭이. 이렇게 이렇게. 뭐야, 나갔다 와야겠다. 역시 나갔다 돼서 잘 되는 게 없어. 오늘은 겜방을 할 건데요. 게임 방송. 오늘은 게임만 할 겁니다. 아, 진짜 뭐야. 아, 이거 이쁜데. 이거 제 캐릭이거든요. 제 마음대로 안 돼요. 나갔다 와야 돼. 짜증나. 몇 번이나 해야 돼. 이제 오늘 하루 보지 않을 거야. 죽겠다고. 뭐 여러 가지 대 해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핸드폰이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럼 이번에 미녀의 탄생이라는 게임을 해보죠. 오늘은 겜방이니깐요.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쁜 애 말고 아까 보셨듯이 못생긴 애, 저기 못생긴 애 있죠? 얘 숟가락 위에 있는 얘 못생긴 애가 이렇게 이쁜 미녀가 되는 거예요. 원래는 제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변신해요. 제가 지금 단계 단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게 700까지 가야 돼요. 짜증나죠. 여기에서 스탑을 할 수 있는데도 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원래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세 개만 했는데 이건 안 열렸었어요. 잠시만. 재미없어. 오늘은 겜방인데 제 말대로 톰 골드란 해보죠. 이거는 전 이거 자신 있어요. 근데 로딩이 느려서 문제죠. 잠시만요. 그동안 시간 별로 안 남았다. 미션이 있거든요. 지금 여기. 철컹철컹. 돈을 내놓아라. 그럼 싸버리겠다. 무료 근거. 다 아싸. 공짜금. 야, 가자, 안젤라. 이거 노래가 있는데, 경사로 오르기가 망했다. 아, 죽었어. 무료. 방송, 이게 안 돼요, 지금. 이게 경사로 오르기가 그 미션이에요. 한 번에 경사로 자석 먹었으니까 이제 거기죠. 경사로를 가면 되겠네요. 아, 망했다. 자석 시간 끊어. 안 돼, 들어가면 이거 경사로 올라야 돼. 아싸, 비행기. 아니, 비행기 타면 안 돼. 망했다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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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운 좋게도 여기는 도둑 아까 보다시피 너구리였습니다. 저거 함정입니다. 안 돼. 아, 진짜 아깝다. 아쉽지만 안 돼. 겜방인데 이것도 해야 돼. 재밌어. 뭐 겜방이니까 게임 방송이지. 여기. 여기. 업그레이드. 안 돼. 아, 저놈의 비행기 때문에. 우.
농장이 제일 좋아. 그러면 이렇게 옆에 금이 올라오는데 안돼, 성벽 망가지고 있어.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. 빨리 빨리. 안돼. 아, 패배한다. 안 보는 게 나아, 결과는. 오늘 겜방 한다고. 죄다 게임이 이상해. 한 판만 더 하자 뭐. 원래 또 경사로 오르기가 그건데. 몇 번이나 올라가야 돼. 아따가 모기 물렸나? 왜 이렇게 가렵지? 경사로. 진짜 헬멧 쓴 것처럼 소리가 줄여졌어요. 투구, 아니 투구래. 재미없는 게임들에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저한테는 재밌는 거니 양해해 주세요. 아싸, 이제 경사로 오르기 안 해도 된다. 근데 계속 올라가겠땡. 근데 뭐 죽을 뻔. 한번 착. 지금 위에 점수를 보세요. 진짜 60점에서 죽었다. 아, 뭐 죽은 건 죽은 거니까. 귀여워. 난 가야지. 아니, 간다고. 간다고. 야. Love Story in the Zoo.
또또로. 아니요. 이어하기. 유유유유유. 지금, 아, 고맙다. 아, 사슴 길들이기 어렵다. 여러분들은 엄마를 맡아서 이거 살 수 있죠? 보고서. 잠시만요. 오, 다행이다. 또 그거 내 개인정보 뜨는 줄 아니요, 아니요. 얘 눈물도 <laughs> 아, 귀여워. 동물원으로 고고. 고고. 확인. 찻. 사슴. 아. 자, 이렇게 하면 호감도가 24나 오르죠. 진짜 어려워. 근데 제가 있잖아요. 사막여우는 클리어 했어요. 앨범 가가지고 이게 여기 나와요. 사막여우 인간 됐을 때 모습. 아, 겁나 멋있어. 사슴. 사슴 모습도 괜찮아. 앵무새하고 흡혈반응하고 백화고 유니콘이 있는데 보너스 일러스트 엔딩. 저 사막여우 엔딩도 있어요. 봐봐요. 여기. 오늘 한번 깨보죠. 깨보기엔 시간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아닙니다. 그러면 15에서, 아니 15래. 13에서 그만하죠. 저. 아, 잘못했어. 나가, 나가.
예. 대기 화면 확인. 나눠 먹을까? 이거 위에 거, 가운데 거. 화면 17. 아싸. 사슴이 꽤 까다로워요. 지금 제가 사슴을, 어머나, 그냥 한 걸 보셨네. 아, 진짜 짜증나. 이거 안 해. 이거 계속 배드엔딩만 나오고 짜증나. 아니, 얘가 사막여우예요. 여기 보시면 귀여운 강아지같이 생긴 애 있죠? 여기 그 소녀 옆에 강아지. 어머나, 내 계정이 보였네. 포. 제 마지막 게임은 아니죠. 미안. 안 태어났어. 어떡해. 넌 왜 이렇게 안 크는 거야? 응, 바보 포부야. 아, 빨리. 퍼퍼퍼. 가. 배고프지? 제가 저기 보면 많아요. 딸기 먹고 귀엽던 애. 아직도 안 찼어. 계란도 먹고 소시지도 먹고 더 먹으면 살찌겠다, 야. 됐다. 첫 치료야 무슨. 지금 게임이 번떡번떡거리는데 저렇게 번떡번떡 해봤자 들어가면 뭐 에너지 드링크가 필요합니다. 지금 에너지가 없습니다. 막 이래요. 얘가 캤다가 말도 따라. 잠시만 일어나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얘가 안 듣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야, 안 된다. 자야 된다. 마지막 게임 마이엔젤라. 아, 망했어. 마이엔젤라는 다음 시간에 하죠.